안녕하세요. 중진공의 오늘의 브이로그를 담당하게 될 대구지역본부의 이재영 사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출근하는 길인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지역 중소기업들의 정책자금 지원을 위한 기업 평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책자금을 신청한 기업을 방문하여 경영 전반과 생산 현장을 둘러보며 기업을 평가할 예정입니다. 지원 절차는 정책자금이 필요한 기업들이 저희 중진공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하여 자가진단을 통한 온라인 예약 신청을 먼저 하게 됩니다. 이후 상담과 현장 실사, 기업 평가를 통하여 최종적으로 자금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 평가 시 저희는 크게 네 가지 항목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업성, 두 번째로는 기술성, 세 번째로는 대표자의 경영 능력, 네 번째로는 정책 목적성을 고려하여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기업 평가가 있는 날에는 우선 기업에 대한 특이사항이나 중간 점검 사항 등을 이제 같이 출장 나갈 직원이랑 함께 공유를 하면서 정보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저희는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2인 1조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사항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업 평가 전에 저희는 기업의 연체 이력이나 사고 이력 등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재무제표상의 특이사항 여부나 기업의 생산품 또는 서비스 품목에 대한 이해, 사업을 영위 중인 아이템에 대해 시장 조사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지원 이력 등을 확인을 해서 혹시나 그 중에 특이사항이 있거나 확인해야 되는 사항이 있으면 현장 실사 시 현장 평가 또는 서류를 추가적으로 보완 요청을 하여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 평가를 위해서 현장으로 가볼 텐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저희는 대구 전 지역을 가기도 하고요. 또한 경북 지역 같은 경우 고령까지 저희가 관할하고 있습니다. 운전을 장시간 하게 되면 힘들기도 하는데 이런 풍경을 봤을 때는 저희가 힐링도 하고 또한 그런 즐거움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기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장병훈 대리랑 이제 평가를 가는데요. 저희 장병훈 대리님께서는 인자하시고 또한 성격도 쾌활하셔가지고 항상 제가 일할 때 부담 없이 저 이야기도 많이 토론하고 있습니다.
우리 재영 씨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대구 지역본부에서 제일 잘하는 직원이에요. 그래서 저도 같이 일을 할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직한 직원입니다.
네, 이제 기업 평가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시 사무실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쌓인 서류철을 보면 마음은 많이 무겁습니다. 우리 기업들에게 빨리 지원을 해드려야 하는데 저희가 워낙 평가하는 게 조금 많다 보니까 이런 빨리 지원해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서류가 좀 쌓여있는 모습을 보면 좀 마음의 부담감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 빨리 지원하기 위해서 야근은 제가 뭐 꼭 해서라도 한시 빨리 좀 지원해드리려고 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평가가 다 끝났는데요. 저희 팀장님께 이제 평가된 서류를 검증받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잘 나옵니까?
네. <laughs> 다행히 잘 끝났습니다. 하지만 한 개의 높은 산이 더 남아 있습니다. 저희 본부장님 결재가 아직 남았는데요. 본부장님.
이렇게 해주세요. 예.
네. 본부장님, 이제 저희 대구지역본부에 대해서 자랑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대구지역본부 참 자랑할 게 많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상당히 큰 충격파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사업을 집행했다는 자체는 개별 기업들의 역량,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우리 직원들 간의 호흡, 그 다음에 서로 협력하는 이런 기운이 어느 지역보다 뛰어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기업 활동하시는 중소기업 종사자 여러분들이 가장 위대한 분들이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동참해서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본부장님, 저희 오늘의 브이로그가 저희 중진공 유튜브 공식 채널에 올라갑니다. 채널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들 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진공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제 기업평가가 다 끝났는데요. 잠깐의 휴식 시간 좀 가지면서 조금 힐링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근무지에 야외 정원이 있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냥 안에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정책자금 지원을 위한 저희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대구지역본부의 모습을 잘 보셨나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저희는 중소벤처기업의 지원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유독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경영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저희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앞장서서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브이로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